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4월 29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은 미국 증시는 혼조세 양상 마무리가 됐고요. 별다른 이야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 시장은 지수보다는 종목과 이슈, 테마 이런 쪽으로 지금 포커싱이 맞춰지고 있어요. 대응이 아침에 뭐 갭상승에서 이미 출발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접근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안 해야 되는 게 이제 기본적인 마인드죠. 추격 매매는 자중하고 좀 보도록 합니다. 될 수 있으면은 초기 단계에서 추격은 가능한데요. 이미 고공행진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조금 리스크가 큽니다. 돈이 우리가 이제 자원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IBM에서 양자 컴퓨터 미국 생산을 위해서 216조 원 투자한다라는 소식. 첨단 컴퓨팅 중심지로 아이온큐는 미국 첫 양자 컴퓨터 허브를 짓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오늘 양자 쪽은 테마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KCS 엑스게이트, 솔리드 코이버, 우리넷, 우리로 보도록 하고요. 중국산 태양광 압박의 반사이익, 국내 업계 웃음꽃, 태양광 관련주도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한화솔루션, S에너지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머스크 수술 로봇 5년 내 최고 외과 의사 능가할 것이다 라는 소식. 요거는 이제 수술용 로봇 관련주 있죠. 고영이라든가 큐엑소, 로보티즈, 미래컴퍼니, 엔젤로보. 자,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가 미국에서 기생충을 꺾고 역대 최고 흥행 한 한국 영화다. 덱스터와 자이언트 스텝, 애니플러스, 핑거스토리 보도록 합니다. 자, 이재명의 에너지 고속도로 공사비 최소 20조, 핵심 구간은 2년 새 40%가 뛰었다. 어찌됐든 전력기기 인프라 쪽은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인공지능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인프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뉴럴링크 심은 뒤 의사소통에 성공한 마비 환자 세 번째 사례입니다. 링크 제네시스하고 네오팩트 이런 거 보도록 하고요. K조선 나흘간 3조 수주 싹쓸이, 미중 해운 전쟁 수혜가 본격화되고 있다. HJ중공업, 삼성중공업 뭐 이런 것들, 조선주 계속 좋다, 그죠?
자, SKT 가입자 집단행동 가시화고요. SKT 유심 사태에 이어 농진청 홈피에서도 회원정보 47만 9천여 건 추가 유출됐다. 이 보안의 중요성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주목을 해보도록 하고, JLK는 일본에서 뇌 MRI 영상 인공지능 솔루션 JLK 그리 허가받았다는 소식. JLK 이외에 뷰노라든가 르네, 셀바스 헬스케어, AI 헬스케어 관련주들도 같이 봅니다. 한중 ESS 경쟁, 트럼프 관세 한국 기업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한중 NCS하고요. 그리드위즈, 서진시스템, 유일 에너테크, SK 이터닉스 이쪽이 ESS 관련주입니다. 자, LG화학은 세계 2위 담수 사업 부문을 1조에 판댑니다. 돈이 들어오니까 나쁘진 않죠. 예. 불임의료 남녀에게 난자, 정자, 냉동 지원 최대 여자는 200만원, 남자는 30만원 지원한다. 너 나오면은 차바이오텍이죠. 옛날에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제대혈 보관하는 쪽이 이쪽이었나요? 어쨌든 뭐 이쪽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민주당 행안위에서 지역화폐 1조 원 추경안 단독 처리를 했다는 소식. 코나아이부터에서 웹캐시, 쿠콘, 갤럭시아 머니트리, XM 보도록 합니다. 수소차 5만 대 눈앞인데 충전기는 태부족이다. 요거는 이제 범한퓨얼셀 NK가 효성중공업 쪽인가요? 그쪽에 충전소 관련한 납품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딥시크 국내 신규 서비스 재개, 한국 정부 처분 전부 수용하겠다. 요거 나오면 얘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GRT. 네. 예, MK전자하고 와이즈넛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딥시크 관련주, 수소차 충전, 그리고 지역화폐 관련주, 불임난임, 예, 담수사업 매각, ESS, 그리고 AI 헬스케어 쪽하고요. 그리고 보안 관련주하고 알뜰폰 관련주, 조선주하고요, 뉴럴링크 관련주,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 애니메이션 관련주하고요, 수술용 로봇, 태양광 관련주, 양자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넥스트, 지금 8시부터 거래되고 있는 것 중에서는 드림시큐리티 SK 해킹 사건, 코나아이 지역화폐, 그리고 양자 쪽이 있다, 그죠? 엑스게이트 솔리드, 그리고 인벤티지랩 경구용 비만 치료, HK이노엔은 시노캡, K캡 요 관련 성과 실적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고영과 큐렉소, 수술용 로봇, 그리고 헬로비전하고 이루원, 알뜰폰하고 경쟁사 LG U 플러스하고요, KT, 애경케미칼 나트륨 배터리 관련, 이렇게 해서 유심칩하고 비만, 양자, 지역화폐 이런 쪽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